봐봐. 연립방정식 이렇게 생긴 거에 해가 무수히 많대. 자, 우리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뭐냐면 얘네들 x값끼리 같고 y값끼리 같은 그런 값을 구해내는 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선생님이 아, 여기 있는 x값, 여기 있는 y값이 만약에 하나만 같게 나온다. 여태까지는 그런 게 많았잖아. 그런 걸 하려면 얘네 둘을 y는 으로 고쳐서 그래프로 그렸을 때 자, 얘가 x값하고 y값이 똑같이 나오는 점은 얘랑 얘랑 만나는 교점밖에 없었어. 그치? 근데 얘는 그 교점이 되게 많다는 소리야. 그 얘기는 아, 얘는 뭐 x축, y축 이렇게 있을 때 뭐 아무렇게나 그려볼게. 그래프가 있으면 그 위에 그래프 똑같이 또 그려져서 교점이 이렇게 무수히 많이 생긴다는 소리야. 아, 그러려면 얘랑 얘랑 일치해야겠구나. 똑같이 생겨야 된다. 그치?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계수도 다 같고 상수도 같으면 얘랑 얘랑 똑같은 x, y에 관한 1차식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여기 보니까 얘는 마이너스 2고 얘는 6이야. 자, 나머지는 a도 모르겠고 b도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틀린 건 확실하다. 그치? 그래서 밑에 있는 식의 양변에 마이너스 3을 곱할 거야. 자, 여기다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6y는 마이너스 3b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위에도 한번 비교하기 위해서 써볼게. 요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일치하는구나. 6, 6으로 똑같이 맞아졌다. 아, 그러면 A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3이 되겠구나. B가 얼마냐면 자, 2는 마이너스 3b야. 그래서 b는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눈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거야. 그치? 해서 a랑 b 값을 다시 여기다 넣고 풀어줬을 때 x, y가 자연수가 되는 걸 고르는 거지. 자, 그럼 한번 넣어볼게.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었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분의 2 y는 마이너스 12야. 자, 분수도 있고 우리 이거 좀 계산하기 힘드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30 곱해볼게. 그러면 9x 플러스 2y는 36이라고 나올 거야. 그치? 그런 다음 자, 여기 x하고 y에 알맞은 거 넣어볼게요. 선생님 여기다 만약에 1을 넣었다고 생각해봐. 9, 1은 9. 여기서 9를 빼면 27이 되는데 이렇게 2 곱하기 y는 짝수니까 27이 될 수가 없겠다. X가 만약에 2야. 그럼 9, 2, 18. 그럼 36에서 18을 빼주면 3, 얘가 18이 돼야 되니까 y는 9가 되겠다. 그치? 그리고 x가 만약에 3이야. 9, 3이 27. 여기서 27 빼면 얘가 9가 돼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겠구나. 뭐 4를 넣고 5를 넣어도 똑같이 답이 안 나와. 그러므로 얘는 x가 2, y가 9 이렇게 나올 거야. 이해가 되겠어?
네.